안녕하세요. 꽃순이네 농장입니다. 지금부터 1월 28일 분양방송 해드리겠습니다. 잘 들어보시고요. 문자로 신청해 주세요. 몇 번 몇 번 하고 신청해 주시면 돼요. 자, 빨리빨리 갈게요. 1번부터요. 1번. 자, 봄날엔 AY 해피송, 마담리 선샤인, 지아 릴런투, 달 보드레. 자, 그러면 모종 한번 보실까요? 모종 상태를. 요게 AY 해피송. 아, 지금 해가 지어가고 있어서 조금 지는 해를 받고 있네요. 요건 AY 해피송 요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꽃 두 개 달았는데 하나는 시들어가고 있네요. 요거는 봄날엔 이렇게 꽃대 물었어요. 요거는 지아 릴란투 이렇게 건강하게, 아이고 꽃대가 하나 또 올라오고 있네. 요 꽃대 꽃 피워주고 꽃대 하나 또 올라오고. 요거는 마담리 선샤인. 얘도 지금 여기 꽃대 꽃 펴주고요. 굉장히 크네. 튼실하네. 옆에 또 꽃몽오리 또 물고 있어요. 연속해서 꽃 피겠네요 이제. 요거는 달보드레. 이 꽃대가 두 개나 올라와 있어요. 이렇게. 아유, 얘는 두 대나 올라와 있네. 아유, 굉장히 튼실하네. 요거 1번 되겠습니다. 요거는 2번 송석영, 아랑별비, GL 수지스 안나, 주이시, 망고스틴, 빨간꽃 총채, 요렇게 5개예요. 자, 지금부터 모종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송석영, 이렇게 꽃, 얘도 꽃 피고 있네요. 송석영. 요거는 아랑별비, 꽃대 굉장히 튼실하게 나왔네요. 요거는 주이시 망고스틴, 얘는 두 가지로 이렇게 두 갈래로 올라와 있네요. 요거는 총채도 이렇게 아유 두 개로 올라오는데 아직 얘는 꽃대가 안 올라왔네요. 아마 꽃대가 조금 늦나 보네요. 요거는 요거는 GL 수지스 안나. 요거는 이렇게 꽃 폈어요. 얘도 두 대가 올라오고 있네요. 이렇게 요거는 2번 되겠습니다. 요거는 3번이요. 지아릴런투 애니버셜 골드 셀크라쿤 아름다운 미소 별빛 드림. 자, 볼게요. 이게 별빛 드림 사이즈 크진 않은데 이렇게 꽃대 물고 올라왔네요. 요거는 지아 릴런투, 얘도 또 꽃대 이렇게 크게 튼실하게 꽃대 물고 있네요. 요거는 아름다운 미소, 얘는 이렇게 꽃 펴주고 있네요. 요거는 셀크라쿠, 요거 얘는 아직 꽃대는 안 올라왔는데 가지가 두 개나 올라왔네요. 요거는 애니버셜. 아, 애니버셜 꽃 너무너무 예쁘죠. 이렇게 빨갛게 화면하고 색이 똑같아요. 잎은 골드 잎에다가 꽃은 아주 이거 뭐라 그래야지? 빨강도 아니고 주황도 아니고 주홍? 주홍색이네요. 주홍색. 진짜 예쁘다. 아, 이렇게 튼실해요. 요게 지금 몇 번이냐? 금방 잊어버렸네. 3번 되겠습니다. 3번이요. 이번에는 요거 4번이요. 쿡스비치 블라썸 마담리 선샤인 오렌지 마멀레이드 피치 칵테일 주이시 망고스틴. 자, 모종 볼게요. 빨리빨리 갈게요. 여기 마담리 선샤인 아직 꽃대는 아직 안 물었는데 이게 두 줄, 세 줄이 나오네요. 얘는. 요거는 쿡스피치 블라썸 제가 좋아하는 꽃. 아이고, 여기 꽃 피고 꽃대 물고 그랬네요. 요거는 오렌지 마멀레이드, 얘도 지금 꽃몽울이 지금 물고 있고요. 요거는 피치 칵테일. 어휴, 얘는 바닥에서 막 올라와요. 우와, 굉장히 튼실하네. 요거는 주이시 망고스틴 꽃대 물고 있어요. 이렇게 이번에 4번 되겠습니다. 요게 4번 되겠습니다. 요거는 5번 되겠습니다. 아까 제가 꽃 영상에 보여줬죠. 빛보에 정말 예쁘죠. 빛보에 AY 해피송 미미 모두잉 빌스잼. 모종 보여드릴게요. 요거 AY 해피송 이렇게 꽃대 물었고요. 어머, 꽃이 폈는데 꽃대가 또 올라오고 있네. 우와, 이 아이는 골드잎의 미미라는 아이인데 얘도 꽃 정말 이쁘죠. 미미 잘 자라요. 얘도 순둥순둥 참 잘 자라요.
요거는 모드잉. 모드잉 꽃은 누구나 다 좋아하죠. 이렇게 꽃대 물었어요. 요거는 빛보예. 빛보예 너무너무 이쁘죠. 아우, 얘는 진짜 얘 조금 몸집만 크면은 꽃이 주먹만 해져요. 요거는 빌스잼. 이렇게 해서 요거는 5번 되겠습니다. 빌스잼도 꽃대 물었네요. 이번에는 6번 가겠습니다. 6번 그레인저스 앤틱로즈 별빛 드립 스윗 로맨스 총채 모두잉. 자, 여기 별빛 드립 이렇게 얘도 꽃 펴졌네요. 이게 잘 포장을 해드리긴 하는데 이게 꽃이 잘 갈지 안 갈지는 저도 잘 몰라요. 여기 지금 꽃대가 또 요 꽃 속에 꽃대가 또 있네. 아유, 최대한 <laughs> 꽃 상하지 않게 잘 포장을 해드리는데, 요거는 스윗 로맨스 요거 이렇게 꽃대 물었고요. 이렇게 얘도 이렇게 튼실해요. 요거는 총채. 총채는 아직 이제 꽃대 물었네요. 얘도 꽃대 이렇게 물었네요. 그리고 얘도 모드잉. 얘도 꽃대 이렇게 물었어요. 거의 꽃대 물었거나 피었거나 지금은 그래요. 해가 좋아서 그러는지 꽃대가 굉장히 시 올라와요. 요거는 그레인저스 앤틱 로즈. 제가 그레이스라고 써놨는데 그레인저스 앤틱 로즈예요. 요것도 꽃대 물었어요. 얘는 6번 되겠습니다. 요거는 7번 가겠습니다. 7번 빌스잼 골든 초이스 비비에일리 봄날엔 지아 릴런투. 자, 모종 볼게요. 요거는 빌스잼 이렇게 꽃이 지금 피고 있네요. 요거 아이고, 얘 이제 몸값 비싼 아이. 얘 골든 초이스. 얘는 참 삽목하기도 어렵고 꽃은 너무너무 예쁜데 잎도 예쁘고 얘는 참 삽목이 어려워요. 요거는 봄날엔 꽃대 올렸고요. 와, 이게 지하릴런투. 얘는 도대체 가지가 몇 개가 나왔어? 와, 전부 꽃대 물고 올라오네요. 요거 이게 제일 먼저 피겠네. 요거는 비비에일리. 얘는 꽃대가 있었는데요. 제가 실수를 해갖고 부러졌어요. 요거는 금방 또 꽃대 올라올 거예요. 이렇게 부러졌어요. 이렇게 해서 요게 7번 되겠습니다.
이번엔 8번 갈게요. 8번 모드잉 총채 별빛 드림 송겨울 미미. 자, 모종 볼게요. 요거는 모드잉 이렇게 꽃이 폈고요. 모종도 요 정도 튼실해요. 요거는 별빛 드림, 얘도 이렇게 꽃대 물었고요. 요것도 총채인데 얘도 이렇게 꽃대 물었어요. 그리고 요거는 송겨울, 얘는 아직 꽃대가 안 물렸어요. 그리고 요거는 미미. 이거 송겨울 필요하신 분, 아마 지금 송겨울이 이 중에 지금 이거 8번 하나만 송겨울이 들어간 것 같아요. 송겨울 필요하신 분 가져가세요. 8번입니다. 자, 9번 갈게요. 별빛 드림, AY 클레오파트라, 미미, 꽃순이, 주이시, 망고. 자, 모종 볼게요. 요거 클레오파트라 아직, 꽃대 올라왔네요. 요렇게 숨어 있었네, 잎에. 꽃대 이렇게 올라왔어요. 얘는 아주 크게 피는, 큰 대형종은 아니고 소형종보다는 그래도 약간 커요. 요거는 꽃순이. 제가 이거 꽃순이 꽃 엄청 예쁘다고, 얘가 무명인데 제가 꽃순이라고 한 거 아시죠? 제 거 방송 많이 보신 분은 이 꽃 보셨을 거예요. 이 꽃 너무너무 예뻐요. 꽃순이. 그리고 요거는 미미, 얘도 꽃대 있고, 요거는 별빛 드림, 얘도 꽃대 있고, 이렇게 두 개씩 올라오고 가지가. 요건 GC 망고스틴, 얘는 아직 꽃대 아직 안 올라왔는데, 아유, 가지수가 여러 개가 올라왔네요. 이렇게 해서 요거는 9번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번엔 10번 가겠습니다. 봄날엔 별빛 드림, 솔메이트, 그레인저스, 앤틱로즈, 빛보예. 다 예쁜 꽃만 들어가 있네요. 자, 모종 볼게요. 요거는 별빛 드림, 이렇게 별빛 드림. 이렇게 꽃대 물고 꽃 펴 있어요. 얘는. 요건 빛보예인데 얘는 지금 꽃대 물고 있는데 별로 그렇게 여기서 다시 새로 올라오는 게 더 나을 것 같네요. 목대 튼실하고 이렇게 두 줄기로 올라가 있어요. 자, 요거는 봄날에, 이렇게 꽃대 올라와 있어요. 아유, 꽃이 피고, 아, 꽃대가 두 개나 올라왔구나. 요거는 솔메이트, 이렇게 솔메이트도 꽃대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솔메이트. 이렇게.
요거는 그레인저스 앤틱로즈. 얘도 이렇게 꽃대 지금 물고 올라오고 있어요. 얘도 참 순둥순둥 잘 자라고 장미형으로 피는 아이, 얘 초보자라면 꼭 키워봐야 돼요. 요렇게 해서 이번에는 10번. 이 아이들요, 이렇게 5종씩 한 바구니에 5종씩 넣었는데 5종에 택배비 포함 6만원에 드리겠습니다. 1번서부터 10번까지 오늘도 10바구니 분양방송 하니까 꼭 문자로 신청해 주세요. 전화번호 올려드릴 테니까 문자로 꼭 올려주세요. 감사합니다.